다른 것보다도 대만 사람 때문에 대만이라는 나라가 되게 좋아졌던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슈입니다. 오늘은 한국분하고 인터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안세익 선생님을 모셨는데요.
안녕하세요. 대만 타이베이에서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안세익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어떻게 대만에 오시게 되셨나요?
제가 대학 때 불어를 전공을 했어요.
아,
그래서 그때 이제 1년 동안 프랑스에 어학연수를 갔었는데 그때 이제 처음 대만 친구들을 만났어요. 그때 들었던 생각이 대만 사람들과 한국 사람들은 똑같은 아시아 사람인데 왜 이렇게 다를까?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대만 사람들은 뭔가 좀 더 천진난만하고 그리고 되게 긍정적이고 낙관적이고 이런 느낌이 들어서 아, 내 친구들이 나고 자란 곳에 한 번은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고, 한국에 이제 들어와서 바로 대만 타이베이로 4박 5일 여행을 왔었죠.
음.
와서 보니까 대만 현지에 있던 대만 사람들도 제 친구들과 별반 다를 게 없더라고요. 뭐 다 친절하고 낙관적이고 긍정적이고 그래서 저는 사실 다른 것보다도 대만 사람 때문에 대만이라는 나라가 되게 좋아졌던 것 같아요.
대만에서 어떤 일을 하셨죠?
저는 한국어를 가르쳤어요. 계속.
그럼 어떤 한국어를 가르치게 된 계기가 있나요?
대학교에서 복수 전공이 한국어 교육이었어요.
아,
그래서 계속 이 일을 하고 싶었고, 그냥 대만에 와서도 이 한국어를 가르치는 일만 계속 찾았었죠.
그럼 어떤 뭐 좋았던 기억이나 그런 게 있을까요? 한국어를 가르치면서?
가르치면서요.
네.
한 학생이 있었어요. 그 학생이 계속 기억에 남는데, 그 학생이 이제 한국어를 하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제가 가르치는 반에 이제 청강을 하러 왔는데, 맨 앞자리에 앉아서 정말 큰 소리로 그 누구보다 더 열심히 저를 막 따라하는 거예요.
아,
그래서 청강을 이제 하고 나서 학생이 정식적으로 등록을 하고, 발음부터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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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배웠는데, 뭐, 근데 그 학생이 지금은 저랑 이제 한국어로 농담 따먹기가 될 정도로, 네, 그래서 항상 그 학생을 보면서 저는 되게 성취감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
와.
물론 다른 학생들도 이게 발전하는 모습을 보면 성취감이 들었지만 특히 그 학생한테 더 많은 성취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. 보람도 많이 느끼고. 음.
그러면 몇 년 정도
학생 한 5년 정도 배웠어요.
뭐 힘들었던 점도 있었을 것 같아요.
있죠. <laughs> 많죠.
<laughs>
정말 뭐 제 뜻대로 학생들이 이렇게 저는 정말 이렇게 많은 걸 가르쳐 주고 싶은데 학생들이 그걸 못 따라와 줄 때 너무 안타깝기도 하고 좀 이제 자책을 하기도 하고 아 내가 가르치는 게 좀 그런가 뭐 잘못됐나 뭐 그렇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이게 저는 선생하고 학생도 이게 케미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렇죠.
이게 진짜 유난히 잘 맞는 학생이 있는 반면 정말 안 맞는 학생이 있어요. 물론 학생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. 이렇게 정말 안 맞는 학생을 가르치다 보면은 좀 힘든 점도 있었죠.
보통은 자기하고 좀 잘 맞는 학생들하고 계속 가지 않나요?
그렇죠. 그래서 이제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얼마 못 가서 이제 그만두죠. 네, 자기들도 그거를 좀 아는 것 같아요.
어떤 대만에 살면서 외국인으로서 좀 힘들었던 점이나.
음. 이거는 어느 나라에서 살던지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내국인이 누릴 수 있는 거 아니면 이제 행정적인 처리의 그 뭐 스텝 이런 게 외국인보다는 내국인이 더 간편하잖아요. 또 근데 대만이 이게 좀 더 많이 엄격한 것 같아요. 이것저것 뭐 하려고 하면 항상 붙었던 말이 외국인이라서. 그러니까 진짜 사소한 거는 이제 뭐 한국에 카카오뱅크가 있는 것처럼 대만도 라인뱅크가 있거든요. 그래서 뭐 라인뱅크가 괜찮다고 해서 가입을 하려고 했는데 외국인은 안 돼요. 뭐 이런 것들. 특히 저는 이제 은행에서 뭘 할 때 되게 많이 불편했던 게 있었던 것 같고, 한국어 선생님이니까 이제 그럼 내가 나만의 한국어 학원, 나만의 한국어 교실을 차려서 내가 정말 꿈꿔왔던 수업을 해보고 싶다. 그래서 이제 뭐 행정적으로 알아보면 외국인이라서 처리해야 되는 게 훨씬 많고 그런 거에서 좀 좌절이나 불편함을 느꼈었고, 또 개인적으로는 이건 이제 외국인이랑은 상관없는 건데 저는 겨울이라는 계절을 제일 좋아하는데 대만의 겨울은 이제 좀 한국의 겨울처럼 그러니까 춥긴 춥지만 그런 겨울은 아니니까 습하고 비 오고 막 이게 또 엄청 추우려면 엄청 춥든가 이게 진짜 추운 것도 아니고 진짜 안 추운 것도 아니고 막 되게 감질맛 나는 겨울이라서 그게 정말 저는 힘들었어요.
네. 네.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떤가요? 처음에는 되게 이제 사람이 좋아서 왔잖아요.
네.
어떤 8년을 겪으면서 달라진 점, 생각이 달라진 게 있다던가.
음. 다 사람 사는 곳이구나.
그렇죠.
네.
결국은 또 마음 맞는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을 거고.
아닌 사람도 있고 대만에서도 정말 좋은 사람도 많고 뭐 이렇게 뒤통수를 친다거나 아니면 정말 표리부동한 사람도 많고 근데 이건 진짜 사람마다 다 다른 거니까. 그리고 사람 사는 곳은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기 마련인데 저는 대만에 왔던 이유가 이제 사람 때문에 온 거니까 오히려 이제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 때 실망하는 그 정도가 다른 외국인들에 비해서 한 2배, 3배는 더 컸던 것 같아요.
또 다르게 느낀 대만이 있다거나, 아, 이런 나라였구나 라고 생각했던 점?
음. 음. 사실 대만에 오기 전에는 대만이란 나라가 있는 건 알았지만 대만이란 나라 자체에 대한 이해도는 많이 떨어졌었거든요. 한국하고 비슷한 점도 많고 일본하고 엄청 비슷한 것 같고, 그러니까 제가 대만에 살다가 일본 여행을 갔는데 이게 너무 낯익은 풍경인 것 같은 거예요.
그런가요?
이게 다르지만 비슷한 그런 느낌이 좀 저는 들더라고요.
음.
그리고 대만 사람들은 의식 수준이 높다는 거. 뭐 되게 공중도덕 이런 것도 잘 지키고 줄 정말 잘 서고 미안합니다, 뭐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정말 서양 사람들처럼 입에 달고 살고 불같이 화를 내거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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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아.
대만에서는. 그러니까 내가 화가 났으면은 아, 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화가 났다. 뭐 그렇고 이렇게 화가 났다면 이거에 대해서 화를 낼 때 딱 그 점에서만 화를 내지 막 예전에 뭐 네가 이랬잖아 저랬잖아 이걸 다 끌고 와서 화를 내는 사람을 저는 못 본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외국인에 대한 그런 포용도도 되게 높고 그래서 저는 8년 동안 대만에 살면서 외국 생활을 하고 있지만 불편하다는 점도 한 번도 없었고 불편하다고 느낀 적도 한 번도 없었고 그리고 뭐 인종차별을 당한 적도 한 번도 없었어요.
음. 어. 음.
네, 그런 거는 대만이 정말 좋은 것 같고 또 제일 큰 거는 어떤 한 개인의 개성을 존중해주는 나라예요. 그러니까 내가 어떤 생각을 하든 어떻게 입고 다니든 뭐, 쟤 왜 저렇게 입었지?
음.
이렇게 하기보다는, 그냥 이 사람이 그냥 안세익이야. 뭐, 이 사람이 슈야. 이런 식으로.
음.
그걸 인정해주는 문화가 참, 참 잘 돼 있어서, 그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
한국하고 비교했을 때 대만이 그런 쪽에서는 더
네. 그쵸. 맞죠?
좀 이렇게 대만에서 더 자유롭죠.
음, 그쵸. 맞아요.
<laughs> 근데 한국에 가면 뭔가 그 사람들이 하는 정도 그런 비슷하게 가야 된다라는 느낌이 좀 있고.
음, 네. 요즘은 뭐 많이 바뀌었다고들은 하는데, 그래도 대만이 좀 더 자유로운 것 같아요.
음.
음.
지금 대만을 떠나게 되셨는데 왜 대만을 떠나게 되셨나요?
네. 참 이것도 되게 갑자기 떠나게 됐는데, 제가 이번에 한국에 휴가차 들어갔다가 되게 좋은 기회가 돼서 취직이 됐어요.
네.
네, 그래서 지금 네, 휴가 갔다가 지금 취직이 돼서 대만에 오자마자 한 달 정도 계속 지금 귀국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
갑자기. 그러면 왜 어떻게 그렇게 바로 아, 대만을 떠나겠다라고 이렇게 결정하게 된 케이스잖아요.
네.
그게 어떻게 가능했는지.
<clears throat> 개인적으로는 이제 부모님이 나이가 많으셔서 조금 이제는 8년 정도 떨어져 있었으니까 조금 이제는 가까운 데 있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고, 또 개인적으로는 이제 제가 지금 종사하고 있는 일에 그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계속 사실 경제적으로 조금 많이 고민이 되고 있던 찰나에 한국에 취직이 돼서 네, 그래서 아, 그러면 진짜 여기까지인가 보다 하고는 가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
음. 음.
근데 저는 사실 뭐 슈우님도 아시겠지만 외국 생활을 하다 보면 이렇게 위기가 오잖아요.
그렇죠.
그 위기가 올 때마다 저는 계속 이제 제 자신한테 물어봤어요. 너 지금 떠나면 후회 안 할 자신 있어? 후회 안 할 자신 있어? 근데 그때마다 사실 저는 후회할 것 같아. 후회할 것 같아. 답이 그거였거든요. 그러면은 조금만 더 버텨보자. 괜찮아지겠지. 근데 이번에 이제 제 자신한테 물어봤을 때는 후회 없어. 할 거 다 해봤어. 괜찮을 것 같아. 좋은 기억으로 남고 떠나도 좋을 것 같아. 라고 그런 답을 내리게 돼서 네, 이번에는 정말 떠나게 됐어요.
그래서 후회가 없을 것 같으시네요. 이번에 떠나면?
지금은 현재는 그래요. <laughs> 아쉽지만, 그러니까 아쉬운 거와 후회가 없는 건 다르잖아요. 네.
마지막으로 사실 학생들도 많으신데 어때 대만에 있는 한국 학생들이나 친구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 있을까요?
일단 너무 갑자기 떠나서 미안하고 부산 놀러와.
그럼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음에 뵐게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